예, 그다음에 5.24 조치에 대해서 어제 외교부와 오늘 통일부에서 좀 저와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건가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하고 개성공단이나 또 저기 금강산 관광도 안 하고 그런 교류를 중단하고 있는 것은 미국과 유엔 등 국제사회에서의 대북 제재에 협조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그걸 안 하고 있는 것이지 5.24 조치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5.24 조치라는 것은 행정조치입니다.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이 담화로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국민 앞에 말씀을 한 것이고 그것이 무슨 국회에서 의결한 것도 아니고 법률도 아니고 시행령도 아닙니다. 그게. 또 국제적 협약이나 남북 간의 어떤 합의도 아닙니다. 다만 이명박 대통령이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는 행정조치를 한 거거든요. 하나의 그런 행정행위인데 그것은 이명박 대통령 정부가 끝난과 동시에 그 조치는 없어진 것이지 뭐 때문에 우리 정부가 지금 그것을 계승하는 것처럼 뭐 그것을 해전에 만회하는 그런 논란 속에 휘말리고 있는가, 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치는 이명박 대통령이 그때 해놓고도 그 다음에 또 그걸 또 스스로 풀었습니다. 어떻게 풀었냐면은 임가공 제품을 반입을 허용했고 또 투자 산업을 살펴보러 북한 드나드는 것을 허용을 했어요. 그리고 밀가루, 의약품 등 자원을 북쪽에 지원을 했고 종교인, 문화인들의 방북도 허용했어요. 박근혜 정부 들어서도 남북러 물류 협력 사업인 나진 하산 프로젝트를 얘기할 때 벌써 이미 그건 투자에 대한 그런 제재 조치를 푸른 겁니다. 그리고 또 민간단체의 대북 비료 지원도 승인했고 5월에는 지방자치단체와 민간단체의 남북 교류를 허용하는 방안을 내놓기도 하고 이런 조치들이 이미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의 그냥 행정조치, 당시의 행정행위에 불과한 걸 가지고 지금 정부가 그것을 승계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지금 북한과 투자 안 하고 그런 교류 협력을 안 하고 있는 것은 유엔의 대북 제재를 지키느라고 그런 것이지 5.24에 묶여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마치 묶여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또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들한테 백악관에서 말씀한 것은 5.24 조치가 그렇다고 말한 건 아니고 대북 제재를 푸는 것은 미국의 approval이 필요한 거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걸 마치 우리가 5.24 조치에 대해서 풀려면은 미국 승인받아야 한다 한 것처럼 잘못 또 얘기들이 와전되고 있는 분위기가 있어요. 거기에 짧게 얘기해 주십시오.
예, 지적해 주신 대로 그 5.24 조치가 행정조치이긴 합니다만 아시는 대로 그 5.24 조치 배경이 된 천안함 사건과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가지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정부도 5.24 조치의 기본적인 그런 조치의 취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현재도 준수를 해나간다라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미 여러 그 예를 설명해 주셨는데
방금 얘기한 게 국무회의에서 결정한 겁니까? 언제? 우리가 그 준수하자 이렇게?
뭐 특별히 어떤 결정을 저희가 국무회의를 통해서 한 건 아닙니다만 그런 입장을 우리 정부는 계속해서 제가 밝혀왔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도 예, 우리 정부 외교안보 부서 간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같이 협의가 되고 공유된 그런 입장입니다.